진한 메이크업을 했을 때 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이 스펀지에다가 물을 좀 묻혀서 꼭 짜서 일단은 한번 닦아줍니다. 부드럽게. 그리고 이, 음, 눈가는 이렇게 닦아주시고요. 세럼 쓰기 전에 좀 진하게 화장을 했다 그러면은 어, 인큐텐 바디로션을 발라줍니다. 충분히 얼굴에다가요. 도포를 해요. 충분히 도포를 한 다음에 살짝만 문질러주세요. 살짝. 살짝만 문질러주고 그 다음에 좀 두세요. 좀 뒀다가 티슈로 꼭꼭 눌러서 닦아주세요. 티슈를 접어서 꼭꼭 눌러주고 입가는 역시 음, 묻어나죠? 이렇게 닦아주고 그 다음에 화장을 진하게 한 부분은 약간 불려서 닦아주는 식으로. 이 바디로션이 되게 부드러워서 일 차로 닦기 좋아요. 그런 다음에 우리의 딥세럼, 딥세럼을 이 차로 도포합니다. 너무 부드러워서 굉장히 잘 닦여요.
그리고 아까 퍼프 다시 깨끗이 좀 부드럽게 닦아준 다음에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거를 티슈로 꼭꼭 눌러서 이렇게 눌러서 닦아주세요. 눌러서 이렇게 꼭꼭꼭꼭 꼭꼭꼭 박박 닦으시면은 내 피부에 상처가 나니까 꼭꼭 눌러서 닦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음, 그래도 아직 조금 더 해서 남아있는 것을 닦아냅니다. 이렇게 이 딥세럼이 굉장히 부드러운 세럼 타입이기 때문에 닦는데 굉장히 좋아요. 꼭꼭꼭꼭꼭꼭 이렇게 꼭꼭꼭꼭꼭꼭 네. 이렇게 꼭꼭 닦아주고 이제 마무리로 그러면 이제 부드럽게 닦였어요. 하나도 손상되지 않게 깨끗하게 부드럽게 닦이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의 구름. 제가 이번에 어, 이 포밍 클렌저에 좀 반했어요. 이렇게 평상시에는 두 번 정도 쓰는데 이렇게 많이 써도요 금방 닳질 않아요. 저는 포밍이 돼서 고형에 비해서 빨리 닳을 줄 알았거든요. 전혀 안 그래요. 포밍 클렌저예요. 그래서 굉장히 간단하게 닦을 수 있어서 좋아요. 너무 좋은 게 이게 이렇게 닦다 보면요, 흡수가 되면서 이제 싹 거품이 사라져요. 근데 물 세안하게 되면은 매끌매끌해져요. 그러니까 매끌매끌한 상태에서 세안을 그만하시는 게 포인트예요. 이걸 너무 빡빡 닦으려고 내 손으로 억지로 했다가는 홍조가 생길 수 있죠. 홍조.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 다음에 세안을 하시는 거예요. 챌린지 진행을 지금 이십육 일째 하고 있는데 이십육 일째 되니까 피부가요 맨질맨질해져요. 이렇게. 그런데도 그 필링젤, 로아센 백 퍼센트 천연 필링젤을 또 쓰고 싶어요. 왜냐하면 에센스 기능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부드러운 필링. 그래도 거의 아주 피부가 얇으신 분을 빼고는 이걸 매일매일 써도 될 정도로 굉장히 매끄럽고 잡티 없는 피부결을 만들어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필링 젤이에요. 천연이라서 각질만 선택적으로 탈리를 해주니까요. 그리고 요걸 쓰실 때는 그 천연의 다당체가 내 피부에 영향을 주면서도 딱 잡아가지고 탈리를 시켜주기 때문에 이게 매끌매끌한 상태가 오래 지속되다가 싹 스며요. 이제 스미기 전에 여기는 피부가 얇을 수 있으니까 너무 많이 손대지 마시고 이 림프선, 림프선이 있는 이걸 귀 뒤쪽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여기를 부드럽게 림프 마사지를 해주세요. 림프 마사지를 해주면 이 턱선이 샤프하게 이렇게 부드러워지면서도 잘 배출돼요. 그래서 얼굴이 처짐을 막을 수 있어요. 이 턱선에 살이 찌면 처지는 것도 있지만 나이가 들면 처져가지고 여기 고여있는 노폐물이 그대로 이 얼굴 라인을 망가뜨리거든요. 그걸 잡아줄 수가 있어요. 자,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이거 할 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번에 제 챌린지 영상을 회원분들한테 보냈더니 그 오리진만 드시고 사실 화장품은 잘 안 쓰셨던 분들이 화장품을 쓰시고 이 세안제, 세안제 세 개에 너무너무 매력을 느끼신 거예요. 세안제만 써도 피부가 많이 변하더라. 그래서 그 내가 쓰는 기초를 바꾸기 좀 힘드신 분들은 세안제랑 선크림부터 먼저 바꾸시더라고요.
세안제랑 선크림은 되게 접근이 쉬우세요. 근데 이 세안제의 매력을 너무 많이 느껴가지고 세안제를 쓰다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바꿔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걸 다 쓰시면서 아, 정말 이런 화장품이 있는지, 사실은 얘기를 제가 드렸는데도 그냥 워낙 많은 화장품이 있어서 써보니까 다 거기서 거기더라 그랬는데 어 인큐텐 정말 다르다고. 그래갖고 피부가 너무 빠르게 변해서 이 주 만에 이렇게 라인들이 막 정리되고 피부가 매끈매끈해져서 사진 찍기 너무 싫었는데 사진을 찍어갖고 저한테 막 보내시고 그러면서 피부 자신감을 갖게 됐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저도 이렇게 집중해서 이렇게 해보니까 맨날 맨날 하는 거지만 사실은 너무 피곤하면은 한두 개씩 건너뛰고 그냥 스킨만 바르, 바르거나 이렇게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집중해서 발라보니까 너무 좋구나, 이 시스템이. 왜 이렇게 다 조금씩 다르게 만들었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호주, 홍우정 소장님이 이게 굉장히 센스 있게 만드셨구나 하는 거를 이번 챌린지를 하면서 다시 느꼈어요. 제가 이제 백 퍼센트 천연만 지금 한 십칠 년, 거의 십팔 년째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집중해서 한 달간 써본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냥, 어, 적당히 썼다 그럴까. 적당히 써도 피부가 보존이 되니까요. 자, 이제 이렇게 매끄럽게 하면 이렇게 각질이 지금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죠. 여기 홍조가 있거나 요 볼이 되게 얇거나 네, 피부가 너무 얇으신 분들은 안 하고 그냥 물로만 하셔도 돼요. 자, 그런데 아주 부드럽게, 제가 손을 많이 대는 것 같지만 거의 손을 이렇게 스치듯이 대거든요. 어, 그런데 요거 이제 이렇게 해서 나오기 시작하면은 너무 많이 하시지 말고 물로 닦으시면 돼요. 물로. 이제 각질 제거를 제가 마쳤는데 피부가요, 이렇게 완전히 매끌매끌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피부가 완전히 요 약간 반짝반짝한데 이렇게 매끌매끌해요. 이 피부에다 이제 영향을 줄 거거든요. 자, 먼저 스킨이죠. 미스트 로아센 어, 항노화, 저속노화, 저속노화에 굉장히 뛰어난 제품이거든요. 어, 물이 다량, 정제수가 다량 들, 들어간 다른 미스트에 비해서 코코넛 발효수라든지 여러가지 사화그녀의 천연의 발효물과 그리고 천연물이 가득 들어가지고 얘가 항산화 기능이 정말 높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수시로 가져다니시면서 뿌려주면은 어, 피부가 건조하신 분은 내 피부에 수분을 가지고 날른다고 하는 게 미스트거든요. 그리고 토너 미스트는 건조하신 분은 너무 많이 쓰지 말라 하는 건데 사실 얘는 달라요. 얘는 건조하거나 안 하거나 피부가 어떤 피부에도 항산화 기능을 좋게 하기 때문에 여드름 피부거나 건조한 피부거나 아니면 지성 피부거나 어떤 피부에도 수시로 많이 뿌려질수록 이게 저속노화돼요. 노화가 지연돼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이번에 그 챌린지를 하면서 제가 이걸 많이 썼어요. 근데 피부가 어, 젊어지는 걸 느껴요. 이렇게 많이 두드리지 않아도 금방 흡수가 되거든요. 그래도 이제 지금 밤이 늦었으니까 제가 좀 빨리 흡수를 시켜볼게요. 예, 거의 흡수가 다 됐어요. 자, 여기다가 어, 로아센 엑소바이옴 예, 세럼. 이 세럼이요, 좀 특이해요. 왜냐면 이 세럼이 이렇게 약간 로션 같기도 하고 크림 같기도 한데요. 이게 로션 같기도 하고 크림 같기도 하는데 얼굴에 바르면 물처럼 이렇게 싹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사실 이 세럼은 주름 개선 기능성이거든요. 그 미스트도 주름 개선 기능성이에요. 그리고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했잖아요. 그래서 어떤 피부에나 다 얘도 다 맞아요. 그런데 아주 깊이 있게 피부에 흡수가 쫙 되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속건조를 잡아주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주름 개선시키는데 굉장히 뛰어나면서도 탄력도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눈 밑처짐 걱정하시는 분이 많아요, 주변에. 그래서 수술을 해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요거랑 요 비톡스 크림 이 두 가지 바르시면서 이제 이걸 끌어올려 보자고 이제 제가 했어요. 저도 어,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처짐이 시작됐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챌린지를 하면서 이 처짐 많이 잡, 잡히고 요 눈 밑에 칙칙함이 잡히는 거를 제가 느꼈어요. 그리고 물론 이제 웃음 질 때 아주 미세한 주름들 있죠. 그런 게 되게 많이 잡혔어요. 아, 상쾌하기까지 해요. 아까 제형은 제가 보여드렸지만 제형은 이렇게 약간 크리미한 것 같기도 하고 로션 같은 그런 제형이거든요. 이게 잘 안 떨어지는 그런 크림 제형인데 발랐을 때 정말 부드러워요. 그래서 물 같은 느낌으로 싹 스며요. 그게 되게 독특한 점이에요. 우리가 이번에 제형이 더블유오더블유라고 하는 제형을 썼어요. 그러니까 어떤 건 오더블유, 어떤 건 더블유오 이런데 이거는 물 속에 기름을 넣고 기름 속에 또 물을 넣는 그런 굉장히 그 고도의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발라보면은 처음에 아까 기름같이 느껴졌는데 발라보면 수분 같아요. 그래서 싹 스며들어요. 벌써 지금 다 스며들었거든요. 그래서 아이크림을 전체적으로 바르는 그런 느낌이 나요. 그러고 굉장히 상쾌하면서도 근데 이렇게 촉촉하고 속건조도 잡아주고 그런 독특한 제품이에요. 자, 여기다가 이제 어, 마스크팩을 하기 위해서 오늘은 비톡스 크림 또 바르겠습니다. 자, 이 비톡스 크림 요즘에 너무 핫한 스피큘. 이제 스키, 스피큘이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예요. 어, 유명한 음, 싼 제품을 파는 곳 있죠. 거기서도 스피큘을 파는데 그 실리콘 스피큘이에요. 음, 합성인데요. 저희는 천연의 스피큘 중에서 가장 모양이 되게 올곧은 것들만 예, 정제된 스피큘이죠. 해양식물에 이제 바닷속에서 세워준 아주 작은 침들, 작은 침들이 막 모여있는 그게 스피큘이거든요. 그 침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벌침처럼 거길 통해서 그 작은 구멍을 통해서 팔십삼 가지나 되는 유용한 성분이 안으로 싹 들어가는데 여기에 이제 십 밀리리터나 되는 피디알엔이 들어있어요. 연어의 정서의 디엔에이. 그 피디알엔이 어, 피부 재생을 굉장히 도와주죠. 이제 화상이라든지 피부 손상이 심했을 때 그 피디알엔을 바르면 피부 재생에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그런 역할을 하는 것들이 십 밀리리터나 들었어요. 보통 한 삼 밀리리터만 그 주사를 피부에다 했을 때 그때 굉장히 고가로 그 리땡땡 힐러라고 하는 거를 이제 바르면은 여기 구멍이 다다다다다다 나면서 수백 마리의 벌이, 작은 벌이 쏘인 것처럼 얼굴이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요거는 스피큘과 함께 싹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요것을 바르고 저는 그 위에다가 또 요 세럼을 한 번 더 발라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충분히 세럼을 그 위에다 발라주면은 그 세럼의 느낌이 있잖아요. 세럼이 갖고 있는 영양 성분이 안으로 이렇게 싹 더 들어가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꼭꼭 눌러주는 상태에서 한 번 더 발라줘요. 더. 어, 물론 스피큘을 더 바르는 것도 괜찮은데요. 저는 이 방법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마스크팩을 해도 되고, 이따가 제가 마스크팩을 하는데요. 어, 제가 이제 피부가 영양이 꽉 차오르다 보니까 이제 하면 좋은데 마스크팩을 굳이 하지 않고 오늘은 한번 이렇게 기초로 요 크림을 발라보겠어요. 요 크림은, 어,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번 정도 이렇게 해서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이렇게 그래서 붓으로 발라보면요. 붓으로 바르는데 이점이 있다고 강남주 대표님한테 배웠는데 이제 발라보니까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를 림프 마사지 하듯이, 림프 마사지는 깃털로도 하거든요. 그렇게 깃털로 림프 마사지 하는 것처럼 온 그 세포를 아주 천천히 깨워주죠. 그리고 노폐물을 빠르게 순환하게 이렇게 목도 해주고 이렇게. 그래서 하루는 마스크팩을 하고 하루는 이렇게 크림으로 또 마무리를 하는 것도 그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가 굉장히 매끄러워지는데 큰 역할을 해요. 자, 마스크팩을 좋아하지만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음, 입술은 결대로, 그리고 이렇게 입술 결대로, 눈은 눈 결대로 이렇게 하면요, 여기 지나갈 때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 피부세포에, 피부 신경세포를 싹 건드려주면서도 깨워줘서 피부 세포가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이럴 때 이제 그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거는 이 귀 같은 데도 신경 쓰시고 목 같은 데도 신경을 써주시면 더 좋죠. 자, 이렇게 순환시키면서 예, 뒤쪽도 이렇게 관리를. 음, 가끔 보시면은 귀가 좀 쭈글쭈글하거나 여기 요 부분이 늙으신 분들이 있어요. 자외선에 많이 노출이 되니까 선크림 바를 때 요 귀도 바르고요. 그리고 항상 이 귀와 귀 뒤쪽을 같이 목까지 하셔가지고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은 전체적으로 어, 항산화 기능도 좋지만 어, 저속노화 되는데 큰 도움이 되고요. 네. 많이 이렇게 귀가 노출돼 있잖아요. 귀가 늙으면 좀 그렇죠? 그리고 이걸 할 때 이렇게 손도요 같이 해주세요. 손을 보면 나이를 느낄 수 있다 그러잖아요. 여기 이제 운전하실 때 보면은 이제 오른손에 노출이, 왼손에 노출이 심해서 이렇게 여기에 잡티가 많이 형성이 되거든요. 그럼 여기를 똑같이 얼굴을 가꾸듯이 손을 팔까지 이렇게 가꿔주시면은 팔은 영양이 좀 덜 들어갔던 부위이기 때문에 얼굴보다 더 빠르게 그 잡티나 주름이나 이제 미백이나 이런 작용이 빨리 돼요. 자, 그럴 때 이 제품 있죠. 이게 너무 뛰어나죠. 바디로션. 바디로션인데 저희는 남자애들이나 남편이나 가끔가다 저도 이 바디로션만 바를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로션, 로션처럼 그런 역할을 하는데도 피부가요 기가 막히게 좋아요. 그래서 가끔은 이걸로 저는 마사지를 팔하고 다리하고 이제 해주죠. 그리고 얘는 또 아토피에도 굉장히 뛰어나요. 아토피에서 뛰어나서 어, 제가 폐가 좀 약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되게 그 봄철이나 아니면 겨울철 다가와서 아주 건조할 때 그때 피부 그 다리 아래쪽으로 해가지고요. 약간 건선처럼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관리하기가 좀 힘든데 얘는 그런 거 생겼을 때 한번 발라주잖아요. 그러면 아침에 바르고 나가면 저녁에 촉촉해 있어요. 그럴 정도로 아토피에 굉장히 뛰어나요. 아주 악건성에도 좋고요. 그렇다고 너무 기름져가지고 그 지성 피부에 못 바르는 정도도 아니고 정말 저는 이 바디로션 굉장히 사랑하고요. 저희 어머님은 손에 상처가 났을 때 그게 이제 약간 당뇨가 있으셨어가지고 이 손에 상처가 계속 딱지 떨어지고 또 상처나고 또 상처나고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애들하고 같이 시댁에 가서 이제 썼다가 놓고 온 거예요. 그랬는데 어머님이 전화하셔가지고 이거 노란 거 좀 보내달라고, 노란 거. 그래갖고 어, 노란 게 뭐예요, 어머니? 그래서 아, 제가 그거 놓고 왔어요. 그랬더니 왜 어머니? 이게 어땠는데요? 그랬더니 우리 어머님 뭐 보내달라 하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야, 내가 여기 상처가 났는데 상처가 싹 치유가 됐어. 내가 병원에 또 가고 약도 바르고 막 너무 신경 써가지고 계속 여기 지물지물 그랬었는데 이거 바르고선 재생이 돼서 싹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는 이거를 얼굴에다가 그리고 몸에 얼굴에다가 충분히 바르고요. 이걸 제일 먼저 찾으세요. 그게 뛰어나요. 이렇게 몇 번을 바르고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요. 손이 그러니까 나이보다 훨씬 젊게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항산하게. 어, 되게 손이 예쁘게 관리가 돼요. 저 목이나 이제 이렇게 가슴이나 이제 이런 온몸에 관리하기가 아주 좋죠. 되게 오래 쓰더라고요, 얘가. 그래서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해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요즘에 이제 꽃가루도 많이 날리고 저희는 호수공원에 꽃, 꽃축제를 해요. 그래서 가끔 음, 운동을 하려고 호수공원 한 바퀴 돌고 그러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호수공원에 다녀왔는데 회원분하고 같이 운동을 하려고 다녀왔는데요.
꽃가루가 막 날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약간 이런 게 생겼어요. 제가 그 폐가 약했던 사람이라서 알러지가 되게 몸에 많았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약해진 거예요. 옛날에는 고양이 털이 있으면 눈이 이렇게 새빨개진다든지 아니면 얼굴 전체가 막 이렇게 부었거든요. 근데 어저께 제가 이 눈, 눈두덩이가 빨갛게 부었었어요. 너무 간지러워서 이제 어쩔 수 없이 긁다 보니까 이게 눈두덩이가 막 빨개진 거죠. 그러면 한 삼, 사 일 가거든요. 근데 어제 챌린지를 할 때 충분히 영양을 공급했더니 그 팩을 할 때 보니까 벌써 두 줄 가 있는 눈의 쌍꺼풀이 한 줄로 돌아갔더라고요. 지금 오늘은 어저께였는데 오늘 아침부터도 멀쩡하고 지금 오늘 그 다녀와갖고 여기 보시면 요거랑 요런 게 이제 너무 꽃가루가 많다 보니까 간지러워서 이렇게 살짝 손을 댔는지 요런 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제 요것도 내일 아침에 되면은 싹 사라질 것 같아요. 내일 아침도 안 되고 이제 한 시간 정도 지나면은 저희께 그 상처 치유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그 재생 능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빨리 없어지더라고요. 그래도 꽃가루가 날리는데 또 안 갈 수도 없고 마스크만 계속 쓰고 다닐 수도 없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집에서 충분히 케어를 해주시면은 어, 걱정 없이 이 건조한 날 그리고 아토피 없이 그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완성됐습니다. 피부가 이렇게 촉촉해졌습니다. 오늘도 안녕.